안녕하세요. 명절이 다가오면 어머님들의 손길이 분주해지는 시간인데요. 저는 오늘 고사리 나물을 하-, 해보려고 제주도에서 온 고사리 백 그램을 물에 담갔어요. 쌀뜨물에 담가주면 고사리의 특유의 냄새도 제거할 수 있고 고사리가 부드러워져요. 쌀뜨물에 한나절 정도 담궜다가 그 물에 푹 삶아서 한 이, 삼 일 정도 밖에서 불려요. 저는 이 일 정도 불렸는데요. 그리고 손끝으로 이렇게 만져봐서 질긴 부분은 잘라내서 다듬어 주고요. 불어서 한 일 킬로그램 정도 된 것 같아요. 백 그램 정도 담갔는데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고사리가 굵은 게 참 맛있어 보이네요. 마늘 한 스푼 반, 저는 여기에 쌀가루 반 스푼을 넣었는데요. 원래 쌀뜨물이 있으면 쌀뜨물 받아두었다가 고사리 나물 볶을 때 넣으면 고사리가 훨씬 부드럽고 고사리의 그 특유의 냄새도 제거할 수 있어서 좋은데, 저는 쌀뜨물이 없어서 오늘은 쌀가루를 반 스푼 넣어주었네요. 맛술을, 저, 맛술을 세 스푼 넣어주었는데요. 잘못 볶으면 고사리가 생선도 아닌데 약간 비린 맛이 나요. 그래서 맛술을 세 스푼 넣어주었고요. 쌀가루는 잘 어울리라고 넣어주었어요. 액젓 사분의 일 컵, 간장, 국간장이요. 국간장 두 스푼 이렇게 넣어서 조물조물 해주고요. 팬에 참기름 두 스푼을 두, 두른 후에 중불로 고사리 조물조물 해준 걸 넣어서 볶아주다가 뚜껑 덮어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익혀주어요. 고사리에 간이 들어가면 양념이 배어서 고사리가 볶아지면서 차분해지는데요. 그럴 때 취향껏 홍고추 넣으셔도 되고 파는 넣으셔야 되고요. 부추 넣으셔도 되고 이렇게 취향껏 양념 썰어서 넣어주고요. 이제 거의 다 됐어요. 조금만 볶으면 되는데요. 달달 볶다가 고사리가 간이 들어서 얌전해질 때쯤 되면 거의 다 된 거라고 봐요. 간을 보시면 딱 맞는데요. 들기름은 음식이 다 되었을 때 넣어서 먹는 게 영양소 파괴도 덜 되고 좋잖아요. 그래서 들기름 한 스푼 넣고요. 참깨 한 스푼 넣어서 마무리했어요.
고사리 나물을 보면 비빔밥이 생각이 나지요. 호박나물 볶아서 도라지나물 넣어서 비빔밥 해 드셔보세요. 다음 영상은 도라지나물 볶아서 올릴 건데요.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고사리 나물 이렇게 한번 볶아보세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침 저녁으로 찬바람이 정말 느껴지네요. 가을이라는 게요. 계절이 이렇게 빨라요. 여러분도 하루하루 즐겁게 지내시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시간 즐겁게 보내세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